여러분 안녕하십니까? 8월 19일 월요일 넘치는 우리교회 매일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레미야 51장 11절부터 19절까지 말씀입니다. 주일 잘 지내셨나요? 여러분들과 저의 삶 가운데 모든 결핍들을 하나님께서 치유하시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계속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도요, 어제 본문과 마찬가지로 바벨론에 대한 심판 그리고 멸망에 대해서 나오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바벨론이 계속 심판과 멸망을 당하는 이유는 성경에서 기록한 가장 하나님께 대적하는 적이 바벨론이기 때문이라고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그 바벨론이 어떠한 죄를 졌고 그래서 어떻게 심판을 받고 어떻게 멸망당하는가, 이런 과정을 통해서 악을 심판하시는 하나님, 하나님께 대적하는 자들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는 겁니다. 오늘 11절 말씀에 보면요, 화살을 갈며 둥근 방패를 준비하라. 여호와께서 메대 왕들의 마음을 부추기사 바벨론을 멸하시기로 뜻하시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보복하시는 것 곧 그의 성전을 위하여 보복하시는 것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화살을 갈고 둥근 방패를 준비하라 라고 하는 건 무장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전쟁을 위해서 무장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죠. 왜 전쟁을 위해서 무장을 하는가? 메대 왕들의 마음을 부추기셨는데, 그래서 바벨론을 공격하게 하셨는데 그 이유는 성전을 위한 보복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성전을 중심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1년에 3번 와서 정기적으로 제사를 지내야 하고, 또 모든 어떤 그 삶의 중심이 이런 성전 중심이었죠. 성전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나는 곳이었고, 하나님의 백성이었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곳이었습니다. 그 성전을 바벨론이 공격했고 바벨론이 무너뜨렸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행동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고대 근동의 전쟁은 신들의 전쟁이었습니다. 자신들이 섬기는 신과 또 적국이 섬기는 신들의 전쟁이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전쟁에서 이기면 상대 나라에 있는 이런 신전에 있는 물건들과 또 이런 신상들을 뺏어다가 자신들의 신상에다가 두는 일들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섬기는 하나님을 바벨론의 신들이 공격을 했고 이겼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걸 가만 두고 보시는 것이 아니라 그 성전을 공격한, 성전을 무너뜨린 이 바벨론을 멸하시겠다라고 선포하고 계시는 겁니다. 성전을 위하여 보복하신다라는 이 말은요, 단순히 전쟁을 하겠다 뿐만 아니라 그들이 섬기고 있는 우상들까지 다 깨뜨리겠다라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 바벨론은 그 당시에 가장 강력한 나라였다고 이야기했습니다. 13절에 보시면요, 많은 물가에 살면서 재물이 많은 자여 내 재물의 한계 곧 내 끝이 왔도다 라고 얘기합니다. 많은 물가에 산다라는 건 뭐냐면요, 이 바벨론 지역이 있는 땅이요, 메소포타미아 지역이란 말이에요. 유프라테스 강과 티그리스 강의 많은 그 수자원을 이용해서 발전한 문명입니다. 이건 애굽의 나일강이나 중국의 황하 문명, 그리고 인도의 인더스 문명도 다 똑같은 것이죠. 예전에는 이 큰 강 주변에서 문명들이 발전을 했었으니까요. 그러니까는 바벨론도 이 많은 물가에서 살고 있었고, 그리고 번성했고, 재물이 많은 자다라고 이렇게 칭하고 계십니다. 이들은 많은 수자원을 이용해서 풍부한 이런 재물도 가지고 있었고, 아주 강력한 군대도 보유했었습니다. 얼마나 자부심이 있었겠습니까? 나름대로는 세계 제1의 나라, 세계 제1의 제국이라고 생각하면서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풍부한 수자원, 그리고 그를 바탕으로 한 많은 물질적인 것들, 그리고 강한 군사력, 이런 것이 이 바벨론의 가장 큰 자랑거리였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하나하나 다 제거해 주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15절부터 16절까지는요, 땅을 세우시고 세계를 세우시고 하늘을 펴시는 모든 것들을 다 만드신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바벨론이 많은 물가를 자랑을 하고 많은 재물을 자랑한다 할지라도 결국 그거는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거라는 거죠. 하나님이 언제든지 말릴 수 있고 하나님이 언제든지 깨트릴 수 있는 그런 것들이라는 거죠. 그런데 그런 하나님을 대적하면서 바벨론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이 만든 헛된 우상들을 섬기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17절이요. 사람마다 어리석고 무식하도다. 금장색마다 자기가 만든 신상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나니 이는 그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이요 그 속에 생기가 없음이라 라고 이렇게 만듭니다.
부어 만든 우상이고 그것에는 생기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들을 만들고 섬기는 이 바벨론을 책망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 우상숭배에 관한 문제는요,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것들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 찬송 돌리기 위해 만들어진 인간인데, 이 인간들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 대신에 다른 것들을 섬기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라고 우리에게 알려주셨다라는 것이죠. 아니, 무슨 신이 질투를 해? 마음 넓게 모든 사람들 다 포용해야지 라고 이야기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정체성을 분명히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라고 알려주셨습니다. 이건 바벨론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해당되는 것입니다. 혹여 우리는 하나님 이외에 다른 것들을 섬기고 다른 것들을 따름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을 질투하게 하는 것은 아닌지 우리 스스로를 한번 돌이켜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질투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분명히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데, 우리는 하나님으로 하여금 질투하게 하는 일들을 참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는 우상숭배를 하지 않는 사람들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우리가 어제 본문에서도 살펴봤듯이 여러 가지 것들을 섬기면서 하나님을 대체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께만 예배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만 사랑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하나님께만 예배하고 하나님만 사랑하는 것이 맞다라는 것이죠. 바벨론이 이렇게 헛된 것들을 섬기는 것처럼 우리들도 하나님 말고 다른 것들을 분명히 섬기고 있습니다. 우리들 마음속에 붙잡고 있는 그 우상은 무엇인지 다시 한번 점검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요 근래에 매일 묵상을 촬영하면서 매번 느끼는 건데, 하나님께서 이 바벨론을 꾸짖으시는 몇 가지들이 분명히 있어요. 우상숭배가 있고요. 또 교만이 있고 물질이나 군사력을 의지하는 그런 모습들이 분명히 책망받는 이유라는 거죠. 근데 이게 그냥 바벨론을 책망하는 것으로만 끝나면 안 되고, 그래서 나에게는 바벨론 같은 모습이 있지 않는가라는 것을 끊임없이 생각해 봐야 합니다. 저에게는 이런 바벨론 같은 것들은 무엇이 있을까 생각을 해보면, 저 스스로를 믿는 저의 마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30년 정도 이제 이 목회 생활을 했고 교회 활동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무슨 일이 생겼다고 하면, 아, 이렇게 이렇게 해야겠구나, 이렇게 이렇게 진행해야겠구나, 아, 이렇게 하면 잘 되겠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떠한 것들을 두고 기도하기보다는 머릿속에 먼저 계획을 세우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노력만 하는 그런 모습이 저에게 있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어떤 일을 하나 할 때도 마치 처음 하는 것처럼 하나님께 묻고 기도하고 답을 얻고 그렇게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수련회 하면 수련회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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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되지, 이렇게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좋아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잘 진행되겠지 라고 하는 계산부터 먼저 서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 수련회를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한 프로그램으로 이걸 어떻게 잘 끝낼까라고 생각하는 저의 모습을 종종 발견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러라도 더 수련회를 처음 하는 전도사처럼, 수련회를 처음 진행하는 사람처럼 이것을 위해서 더 기도하고 더 물어보고 이렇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단기 선교도 마찬가지고요. 교회를 운영하는 일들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지금까지 제가 가지고 있었던 경험들과 지금까지 제가 가지고 있었던 이런 지식들이 나에게 우상이 되어서 그것들만 있으면 된다고, 이것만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저의 바벨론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여러분들은 어떤 바벨론을 가지고 계십니까? 어떤 교만, 어떤 우상, 어떠한 풍요로움을 가지고 계십니까? 그것보다 더 우선해야 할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라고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17절에 이렇게 어리석은 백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과 대조적으로 19절에서는요. 야곱의 분깃은 그와 같지 아니하시니 그는 만물을 지으신 분이요 이스라엘은 그의 소유인 지파라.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니라 라고 얘기하면서 어리석은 사람들과 또 만물을 지으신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을 대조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우상을 섬기는 어리석은 자가 될래? 많은 물가와 재물을 섬기는 사람이 될래? 아니면 만물을 지으신 여호와의 편에 설래? 라고 이렇게 물어보는 것 같습니다. 말씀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을 걸고 말씀이 우리의 마음을 찌르면 그 말씀을 따라야 합니다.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 저 여러분들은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많은 재물인지 강한 군사력인지 풍요로운 어떤 그런 것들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그러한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을 따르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해야 할 줄 압니다.
저도 어떤 일들을 준비하고 또 교회를 이끌어 나갈 때에 나의 경험과 지식이 아니라 더 많은 하나님의 은혜, 더 많은 성령의 충만을 구하면서 그 하나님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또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교회를 인도해 나가는, 또 삶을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겠다고 묵상해 봅니다. 저 여러분 모두가 이렇게 하나님을 따르며 만군의 여호와를 경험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성전을 위하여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많은 물가, 재물이 많은 자라고 하시면서 그 모든 것들은 한계가 왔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어리석게 우상을 섬기는 바벨론의 모습은 우리의 모습과 별반 다른 바가 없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많은 물가를, 재물을, 이런 것들을 의지하는 우상을 섬기는 이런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고 만군의 여호와께 순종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더 섬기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고요. 이번 한 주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